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대진첨단소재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진첨단소재 금요일날 2.61% 조정 들어오며 13,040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죠. 자, 지금 계속해서 이 20일 단기 이평선 위로 캔들 올려놓지 못하고 이 추세 자체를 돌려놓지 못하는 모습, 계속해서 좀 답답한 움직임 나와주는 대진첨단소재입니다. 자, 그렇게 지금 자리에서 걱정이 좀 많으실 거예요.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뭐 CB 물량에 대한 걱정도 있고 지금 당장의 대진첨단소재가 추가적인 조정을 가져갈 수 있는 악재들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데, 자, 지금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대진첨단소재의 움직임 속에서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대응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니, 이 대진첨단소재 주주분이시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셔서 손실 보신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진첨단소재 일단 뭐 매매 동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강하게 물량 던져내고 있는 이 외인들의 자금이 좀 눈에 띄고, 이러한 물량들 전부 이 개인이 받아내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이 대진첨단소재가 주가를 들어올리기 위해선 이 외인과 기관의 추가적인 매수가 조금은 들어와 줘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뭐 사실상 대진첨단소재에 추가적으로 이러한 수급이 들어오는 게 조금 어려운 시장이긴 합니다. 자, 지금 명확하게 이 시장 흐름 자체는 코스닥 코스피 자체는 약 40일 정도 남아있는 이 조기 대선으로 인해 웬만한 이 수급들이 다 조기 대선 테마 쪽, 정치 테마주, 정치인 테마주 쪽으로 몰려가고 있기 때문에 대진첨단 소재에 대한 이 기대감 자체가 조금은 낮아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요. 대진첨단 소재 그러한 흐름 속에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지 않고 있고 지금 자리 명확하게 지지받아주며 계속되는 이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움직임이 터져나와주고 있음에 저는 지금 자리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명확한 대진첨단 소재 저평가되어 있는 저점이고요. 지금 이러한 흐름 속에서 추가적인 조정 나오지 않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게 대진첨단 소재의 비중을 좀 더 실어나가시거나 아니면은 대진첨단 소재 평단이 높으신 주주분들께서 추가 매수를 하셔도 저는 굉장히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대진첨단 소재의 결국에는 상승 움직임이 언제 터져나와주며 얼마까지 올라와줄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자, 대진첨단 소재의 이러한 상승 움직임 17,500원 부근까지는 일단 쉽게 주가를 들어 올려줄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지금 자리에서 대진첨단 소재가 추가적으로 수급을 이끌어내기 위한 호재들 그리고 이슈들이 좀 필요한 상황이죠. 자, 물론 대진첨단 소재 현재 이 글로벌 전기차 value chain 내 이 공급 기반을 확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 납품사로 선정이 되는 모습 보여주면서 강력한 호재를 터뜨릴 준비를 이미 맞춰놓은 상황입니다. 자, 향후 이 북미 시장에서의 이 원통형 46 시리즈 양산 확대에 따른 연계 수주 역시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 대진첨단 소재의 추가적인 이 기업적 가치를 끌어올리는 모습 분명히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게 지금 자리부터 1차적인 목표가는 17,500원 부근까지 잡아내는 게 맞지만 그 이상 2만원이 넘고 3만원이 넘어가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데, 대진첨단소재 지금 자리에서 좀 걱정되시는 거는 아직도 남아있는 이 보호예수 물량과 이런 보호예수 물량이 이 시장을 강하게 쏟아졌을 때 그걸 받아줄 수 있는 매수세가 지금 없는 거겠죠. 자, 그렇지만 결국에 이 보호예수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 대진첨단 소재의 이 고래들 역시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이 보호예수 물량 12물량을 던져낼 가능성은 사실 현저히 낮습니다. 물론 그 평단에 비해서는 지금 자리도 분명히 수익권이기는 하지만 대진첨단 소재가 추가적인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기에 주가 분명하게 들어 올려서 매도를 진행할 거고요. 그렇게 저희는 그러한 매도 타점을 명확히 잡아만 나가면 수익 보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정확한 이 매도 타점이 잡혀나가며 확실한 고래들의 움직임이 포착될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자리에서 매도하셔야 된다, 사셔야 된다. 자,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 한 가지가 더 있죠. 자, 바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로 이러한 타점들 공유드린다라는 건데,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번호로 고래 문자 발송 주시면은 이러한 타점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대진첨단소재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1월 31일 그리고 2월 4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2월 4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월 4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16,400원에 비중 60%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4일 11시 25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7730-8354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60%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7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2월 7일 날도 마찬가지로 18,000원에 비중 60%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2월 7일 날 8시 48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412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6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2월 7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2월 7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300% 가까이, 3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 타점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10일 올릭스 매도가 44,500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2% 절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건 당연히 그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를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자, 9시 49분 장중에 문자 발송 드렸고 발신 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612분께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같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종목에 대해 정말 확실하게 공부와 분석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 확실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보여드린 거였고, 이제 저희 종목도 타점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매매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문자 신청 완료하시면 이제 신호 잡힌 확실한 타점 나올 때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번거로우셔도 문자 고래라고 넣어보시면 좋겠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발굴한 종목이 하나 또 있어요. 지금 시장 주도해가는 섹터가 어딥니까? AI 섹터죠. 그 AI 섹터 종목 중 아직 상승해 나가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 분명하게 이 상반기 AI 섹터 주도주로서 성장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확실히 이 매집 신호를 포착을 했고 움직임 역시 확인했습니다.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이상 올라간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이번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려 하니 같이 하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고래라고 같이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진첨단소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해 나가시냐에 따라서 수익이 확실하게 결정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놓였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렇게 대진첨단소재 확실한 머리 꼭대기에서 확실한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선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며 이 대진첨단소재의 고래들의 움직임 명확히 파악하실 수 있어야 하기에 꼭 실수 없는 매도 하실 수 있도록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번으로 고래라고 문자 전송 주셔서 잊지 말고 이러한 도움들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주분들 수익 보시면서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되면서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